손가락질하는 사람의 심리. 대화 중 손가락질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. 심리학에서 손가락질하는 것을 수준의 차이를 만드는 행위라고 합니다. 내 위치가 상대보다 높다고 생각할 때 나타나는 버릇, 현상입니다. 이때 손가락질 당하는 사람은 내가 무시당하고 있다라고 느끼게 됩니다. 한숨 쉬는 사람의 심리. 한숨 쉬는 사람은 상대에게 불안과 스트레스를 줍니다. 한숨은 스트레스가 쌓였을 때 나옵니다. 스트레스의 과부하로 깨져버린 자율신경계의 밸런스를 회복하기 위해 나오는 몸과 마음의 바람직한 현상입니다. 팔짱 끼는 사람의 심리. 팔짱을 끼는 행위는 상대와 거리를 두고 싶을 때, 공격하고 싶을 때 나타납니다. 이야기 도중에 말을 끊고 끼어드는 사람의 심리. 이야기 도중에 말을 끊고 끼어드는 사람은 상대를 존중하지 않는 마음을 나타냅니다. 말을 끊고 끼어드는 것은 상대를 얕보고 있는 것입니다.